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인천 연수구 동춘동 역세권 대동아파트 경매물건으로 인천지방법원 사건번호 2019 타경 23901번입니다. 감정가는 2억 5천만 원, KB부동산 평균가는 2억 8천만 원이며 전용면적 26평에 분양면적 32평으로 1차 최저가는 2억 5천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2,500만 원이며 입찰은 2021년 4월 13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인천 연수구 동춘동 대동아파트는 인천 1호선 동막역 900m로 인천 서면초등학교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천 연수구는 올 상반기 들어 교통호재 및 가격 경쟁력 측면에서 주가 상승이 기대되는 이유로 가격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인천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인천 연수구 동춘동 대동아파트는 10동 3층으로 전용면적 26평에 분양면적 32평으로 감정가는 지난 2019년 8월 기준 2억 5천만 원입니다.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늘 4월 13일에 1차 입찰이 진행 예정이며 보증금은 최저가 10%인 2,500만 원이고 입찰은 인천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오전 10시부터 11시 20분까지 운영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동아파트 KB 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평균가는 2억 8천만 원, 매매 하단가는 2억 6,500만 원, 매매 상단가는 3억 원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2억 2천만 원에서 2억 4천만 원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대동건설이 시공하여 1994년 5월에 사용승인된 6층 아파트로 총 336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총 주차대수는 323대이며 경매 물건은 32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6년 4월 12일에 설정된 한국자산관리공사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2억 1,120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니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아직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필히 체크하여 권리변동 현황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현황 조사 및 전입세대 열람 결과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또한 아파트 경매의 경우 미납관리비 체크도 중요하니 관리실을 통해 확인 후 입찰 참고자료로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아파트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전략이 중요할 듯합니다. 먼저 투자 목적과 자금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특히 인천 연수구는 정부 강력한 부동산 대책으로 인해 투기 가열지구로 지정된 곳이므로 경락잔금 납부 계획도 중요한 포인트일 듯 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32평형 3층이 2021년 2월에 3억 4,500만 원에 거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올해에도 4건의 거래 신고가 체크되고 있으니 이를 면밀하게 분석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단지 내 동일 평형대 매물 호가는 확인할 수 없으나 이보다 작은 평형대 매물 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을 면밀하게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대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연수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102%, 매각률은 62%, 경쟁률은 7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3월 18일에 진행된 연수구 동춘동 건영아파트 32평형의 경우 21명이 응찰하여 감정가 대비 146%인 3억 6,381만 원에 낙찰된 사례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연수구 인근 경매물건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물건 예의 자료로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천광역시 연수구 동춘동 대동아파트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